자, 제가 미래에 나올 3기 신도시 사전청약 모집 공고를 미리 가져왔습니다. 자, 어떻게 가져왔냐고요? 그거는 영상 맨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3기 신도시 사전청약에 대해서 올렸던 영상이 조회수가 괜찮게 나왔는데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 3기 신도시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가 지난번에 제가 올린 대로 이 3기 신도시가 사전청약한다라는 정보는 알았고, 그리고 그 세대수가 한 9000세대 정도가 된다는 것도 알았으니까 이제는 그 정보를 활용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분양을 받을 준비를 차근차근 하기 시작을 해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고 핵심만 간결하게 짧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영아파트 분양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아, 가점이 아니라고? 요런 이제 제목을 봤을 때 당연히 그럼 추첨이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청약 공부를 조금 많이 하신 분은 아, 추첨이라고 하면은 그러면 33평형을 초과를 해야 되고 거기다 이제 운도 따라줘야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다행히도 추첨에 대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자, 그러면 가점도 아니고 추첨도 아니라면 과연 뭘까요? 자, 우리가 이 청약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들만 숙지를 했으면은 제가 얘기를 하는 순간 아, 그거가 있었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것은 바로 바로 납입금입니다. 자, 제가 지난번 3기 신도시 사전청약 영상에서 이 3기 신도시가 앞으로 어떠한 절차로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볍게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보자면은 1. 3기 신도시 땅을 지정한다. 2. 지정된 땅 주인들한테 보상을 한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단계로 이제 준비 중인 단계죠. 3. 보상이 된 땅들은 LH 소유가 되며 LH는 땅을 사용할 수 있게 토지정비 사업을 실시한다. 4. 정비가 된 토지를 분양한다. 5. 분양받은 건설사는 분양계획을 짠다. 6. 분양한다. 자, 이렇게입니다. 자, 근데 이 절차를 다 밟게 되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전청약을 실시를 하겠다라는 거고, 이 사전청약을 3번 상태, 즉 땅을 정비하면서 진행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3번 상태다 보니까 아직 땅 주인들이 결정이 안 된 상태예요. 아직 건설사들한테 분양을 하기 전이죠. 자, 그런데 앞으로 이 땅들은 건설사들 땅이 될 건데 LH가 자기가 이제 앞으로 소유권이 없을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마음대로 청약을 하질 못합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 건설사들한테 공급이 되는 요 땅들을 분양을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땅에다가 이 사전 청약을 실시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LH 땅에다가 하다 보니까 당연히 공공분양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공공분양의 당첨 조건은 이 납입 금액이 많은 순서대로 당첨이 되는 거고요. 자, 근데 이게 무조건 높다라고 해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쯤 돼가지고 2천만 원, 3천만 원 이렇게 몰빵한다, 이런 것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매월 최대 10만 원씩밖에 인정이 안 되는 금액을 꾸준하게 납입을 해야지만 가능한 거죠.
요거에 대한 자세한 거는 이 위에 나오는 풍선을 통해 가지고 누르시면은 자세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 가지고, 그러면 지금 자신의 통장에 얼마가 들어있는지 생각이 나시는 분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 나 매월 10만원씩 꾸준하게 넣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한 2천만원 정도가 넘었어. 아, 그럼 난 무조건 당첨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직 속단하기는 좀 이릅니다. 공공분양은 아무래도 민간분양보다는 더 싸게 공급을 하지만 그 싸게 공급을 하는 취지에 맞게 더 까다로운 절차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소득 기준이죠. 일단 무주택이면 기본이어야 하고 도시 근로자 가구당 월 평균 소득이 100% 이하여야 합니다. 3인 이하 기준으로는 월 555만원 이하인데 이거는 2020년 기준이고, 이건 이제 2022년에 이제 사전 청약을 할 때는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갈 거예요. 거기에 자산 기준도 현재 2020년 기준으로는 부동산 공시가격 기준 2억 1,550만원 이하, 그리고 자동차 감가상각 고려했을 때 2,764만원 이하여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조건들을 다 충족을 한다고 하면은 가점이 낮을 수밖에 없는 20대나 30대 같은 경우에는 불가능하다고 보이는 이 민영아파트에 비해서 확률이 월등하게 높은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3기 신도시 분양을 받기 위해서 매월 10만원씩 꾸준하게 지금부터 납입을 해야겠죠. 자, 근데 지금 이 소식을 들어가지고 지금 통장을 만든다, 이런 사람들은 그럼 과연 가능성이 있을까요? 자, 앞으로 정확하게 2년 뒤에 분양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지금부터 매월 10만원씩 꾸준하게 넣으면은 2년 뒤에 240만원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포기는 안 하셔도 돼요. 3기 신도시가 약 2년 정도 뒤에 사전청약을 실시를 하지만 그게 물량의 전부는 아닙니다. 몇 년에 걸쳐 가지고 이제 분양을 할 거고, 분명히 한 10년 뒤쯤에 하는 것도 있을 거예요. 자, 요건 이제 사례를 통해 가지고 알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위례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들어온 아파트가 2013년 11월 달에 들어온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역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약 2011년도쯤에 이제 공사 착공이 들어간 거를 알 수가 있고, 만약에 사전 청약을 받았다 그러면은 그로부터 약 1년 정도 전인 최소 2010년 정도쯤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2010년도에 위례가 사전 청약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고 지금 현재 2020년에도 아직 공공분양 물량이 남아있으니까 한 10년 정도가 걸린 거죠. 물론 이제 지금 남아있는 것이 마지막 물량이긴 하지만 어쨌든 10년에 걸쳐가지고 이 위례 신도시 같은 경우도 공공분양을 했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3기 신도시도 상황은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2030년에도 분명히 분양을 하고 있을 겁니다. 2022년도에 사전청약이 들어가면은 2032년에도 분명히 하고 있을 거란 얘기죠. 물론 현재 30대 같은 경우에는 그때쯤이 되면은 이제 40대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점으로 승부를 볼 수 있어가지고 민영아파트도 접근이 가능하지만, 지금 현재 20대 초반 같은 경우에는 10년 뒤에도 불가능하죠, 민영아파트는. 그러다 보니까 이 공공분양을 노리는 게 최선이죠. 자, 근데 이제 커트라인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한 1900 정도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인기가 많은 그런 곳 같은 경우에는 커트라인이 한 2000 정도가 되겠죠.
자, 근데 20대 초반이 지금서부터 10년 동안 꾸준하게 넣어봤자 한 1200 정도밖에 안 돼요. 자, 그럼 커트라인이 방금 한 1900 정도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공공분양 했던 사례들을 보면은 평형별로 이 납입 금액이 낮은 평형들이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면적이 조금 작은 것들이 그렇고, 예를 들면 뭐 21평형이나 25평형 이런 것들은 면적에 따라 가지고 뭐 한 1200에서 뭐 한 1400, 1500 한 요 정도쯤에서 당첨이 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이 1200으로 쉽지 않은 거는 사실인데 아예 불가능한 가점에 비하면은 그래도 해볼 만한 싸움인 거죠. 지금까지 미리미리 준비하신 분들은 미리 좀 축하를 드리고, 아직 준비가 안 됐다, 그리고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결코 늦지 않았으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기회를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3기 신도시 사전청약 기준을 볼 수 있는 모집 공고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 처음에 보여드렸던 바로 그거죠. 자, 제가 보여드렸던 거는 바로 과천 제이드자이의 분양 공고입니다. 같은 공공 분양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크게 달라지지는 않을 거예요. 물론 아까 전에 말씀드린 뭐 월소득 같은 경우 조금 더 올라가고, 뭐 자산 기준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 아파트에 맞게 뭔가 세밀한 것들은 조금씩 조정이 될 수가 있겠지만 전체적인 큰 틀은 다 똑같을 겁니다. 그리고 이 분양 공고를 지금부터 보시게 되면은 미리미리 준비를 하실 수가 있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리지 않은 그런 세밀한 부분, 예를 들면은 뭐 특별 공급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이런 디테일한 것들을 알 수가 있으니까 그 모집 공고를 읽어보시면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시는 게 매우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자, 이 분양 공고는 그럼 어디서 보냐? 요거는 제가 따로 링크를 걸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